아이고, 갑자기 또 계속 멀미를 해가지고 일단 뭘 좀 먹긴 먹어야 되니까 밑에 마트에 가서 먹을 거랑 뭐 좀 가지고 놀 거를 좀 사와서 방에서 좀 쉬어야겠습니다. 맨날 여행 때마다 이거 아파가지고 큰일이네. 아빠 혼자 가야겠네 이제. 아, 로니가 좀 멀미를 계속 해가지고 뭐 마실 걸 좀 사러 지금 호텔 밑으로 내려왔는데 그냥 편의점에서 사려고 했는데 여기 지금 콜스가 있네요. 아, 여기서 사야 되나? <laughs> 아, 아무래도 여기 그냥 마트여가지고 식료품 샵이어서 장난감이 영 마땅한 게 없네요. 아니면은 차라리 기념품 샵 가서 사던가. 내가 아무것도 안 먹으려고 그래서 일단 그래도 먹긴 하는 거 육포랑 몇 개 샀어요. 오, 야, 이거 엄청 큰 페파피그다. 우와, 산리오 있나? 어, 산리오네. 근데 이거 다 뽑기여가지고 이거 못 뽑으면은 그냥 망하는 거잖아. 아, 동전 있어. 아, 이거 근데 이거 못 뽑으면은 그냥 버리는 건데 이거는.
하나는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이걸 하자 차라리. 토큰 12개?
10시에 오자.
아, 산리오 샵을 찾았는데 지금 오늘 문 닫았어요.
인형도 있고.
아, 지금 있긴 있는데 문 닫았나 봐.
저 안에 점원이 있긴 있는데.
뭘 좀 먹으러 나갑니다. 지금 여기 밤 12시여서 문 연 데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검색해본 바로는 여기에 근처에 몇 가지가 있어요. 그 타코도 있고 좀 늦게까지 하는 데가, 그리고 여기 바로 옆이 차이나타운 쪽이어서 그쪽에는 음식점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또 차이나타운 음식들을 제가 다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그나마 여기 얌차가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는 좀 평이 좋아서 새벽 3시까지 한다고 돼 있는데 거기 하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호텔 주변을 한 번도 이렇게 좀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돌아보지 못했는데, 아, 지금 밤 12시인데 뭐 아직 괜찮네요. 사람들도 좀 많이 있고 별로 위험할 것 같진 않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확실히 밤에는 날씨가 좀 선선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잠옷으로 가져온 옷을 저는 긴팔을 지금 입고 나왔는데, 긴팔 입고 온도가 딱 좋습니다. 여기 아까 왔던 저희 호텔 1층에 있는 쇼핑센터고요. 여기 지금 요 타코집이 지금 열었고, 타코를 그냥 먹을까? 근데 닫았나? 청소 중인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조금만 일찍 왔으면 먹을 수 있었는데 타코 뭐 닫았고, 어디로 나가더라? 이쪽으로 나가면은 가볼게요. 이제 가는 길에 케밥이 있어가지고, 여기 피자는 별론데 여기 케밥은 괜찮을 것 같은데, 케밥이 열었으면 케밥을 포장해 가야겠다. 와, 피자 지금 밤 12시에 피자를 이렇게 산더미처럼. 그러나 저는 피자를 안 먹겠습니다. 여기 브리또, 그리고 여기는 약간 중국식인 것 같은데, 아, 케밥이 이 집이 아니라 이 피자에서 같이 하는 거네요. 케밥을 먹어야 되겠어. Hey, can you pick for me just
Do you want cheese in it? It's extra $2 though.
oh yes, please. Do you have a white sauce?
Yeah, garlic.
Yes.
Sorry, do you want cheese? But it's extra $2. Is that okay for you?
Sorry, I don't understand, but you just make a please. Yeah.
Okay, so just garlic and any other sauces?
White sauce?
Yes, okay, all good. Can I have your name?
V?
Yep. Anything else for you?
No.
$18, please.
Okay.
Tap on screen.
아, 있어요. 치킨 케밥 그 콤보로 샀어요, 지금. 포장해서 가서 먹으려고요. 25불에 감자튀김하고 콜라하고 다 같이. 지연이도 치킨 케밥을 먹는다 그래서 하나 따로 또 시켰습니다. 도너 하나, 치킨 하나. 요걸 또 추천해 주셨는데 요거는 그냥 안 먹는 걸로 했고요. 와, 피자 엄청난데?
이게 약간 길거리 음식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뭐 가격대가 싼 것 같진 않아요. 네, 한번 음식 quality를 한번 봐야겠어요. 일단 비주얼은 합격인데 그 양 자체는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제가 예전에 호주에 있을 때 되게 즐겨 먹었던 그 소블라키 있거든요. 그 약간 케밥이랑 비슷한데 그 그리스에서 만들면 그 소블라키라고 하는 건지 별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 소블라키는 진짜 맛있는데 엄청 묵직해요. 딱 손으로 들어도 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할 정도. 근데 이건 제가 대충 이렇게 양을 봤을 때는 조금 뭐 양이 많아 보이진 않아요. 어쨌든 방금 만든 거라 따뜻합니다. 아, 방에 가서 같이 먹어볼게요. 로운이도 조금 괜찮아졌으면 이거 감자튀김이라도 좀, 감자튀김 좋아하거든요, 로운이가. 같이 먹으면 좋겠는데 일단 한번 가져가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 로운이랑 항상 여행을 하면서 가장 이제 쉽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가 로운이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뭐 이렇게 빡센, 체력적으로 빡센 그런 여행을 같이 못해요. 그래서 뭐 투어를 일단 못합니다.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나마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 맛집 가거나 아니면 뭐 카페, 음식점 이런 데 가는 거 위주로 이번에 <laughs> 계획을 짰어요. 그래서 맛집을 많이 찾아놨는데 <laughs> 이번에 또 이렇게 갑자기 체를 해가지고 체해서 이렇게 속이 안 좋으니까 같이 먹는 걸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또 변수가 일어나서 난감합니다. 아니, 이거 치킨 케밥이 치킨 케밥이 엄청, 엄청 묵직한데?
어, 왜 이래? 상이 왜 이래? 상이 왜 이래? 상이 이상해.
응?
상이 이상해.
<laughs> 아, 그냥 빙빙 도네.
어, 여기 있던 1불 어디 갔어?
네, 도너 케밥. 아, 저기 옆에 있어. 도너 케밥이고요. 어, 나무.
어, 상이 이상해.
젓가락고요.
상이. 헉, 바삭해.
어우, 씨. Oh yeah. 내가 좋아하는 화이트 소스 많이 넣어달라 그랬는데. 오, 여기 도너 케밥입니다.
오, 맛있겠다.
치킨 케밥 한번 볼까? 어, 치킨. 자, 치킨. Wow, 치킨. 어, 비주얼 더 좋아.
맛있겠다.
치킨. Oh yeah. 자, <clears throat> 아, 너무 맛있는데 아, 소스를 좀 챙겨오고 그랬어요. 소스가 없는 게 좀, 여기다 스리라차만 뿌려 먹으면 완벽한데 아, 소스가 없어 좀 아쉽네. 싱겁습니다.
지금 둘째 날이고 현지 시간 오전 10시인데요. 날씨도 좋고 저는 한 3시간 전부터 일어나 있었는데 지금 로운이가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할 일이 많은데 여행 와서 잠만 자다 가는 것 같습니다. 도저히 둘 다 일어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서 뭐 계속 방에 혼자 있기도 그렇고 일단 요 바로 옆이 차이나타운이어서 혼자서 한번 산책 삼아 한번 가볼게요. 와, 날씨 너무 좋고 하나도 안 덥고요. 바람도 시원하고 뭐 하늘도 좋고 공기도 좋고. 원래 어제 도착하자마자 딱 이 시간쯤 나왔으면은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이 오전 시간에 되게 날씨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근처 여기 이 호텔이 위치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주변에 뭐 한식당도 많고 일식당도 많고 뭐 Asian food 위주로 되게 많습니다. 먹거리들이. 지금은 차이나타운으로 한번 가볼게요. 제가 차이나타운에 있는 맛집들을 많이 이제 알아놓고 왔었는데 지금 거의 못 가, 한 군데도 못 가봐가지고 구경이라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로운이가 체해가지고 사실 지금 뭘 먹일 만한 게 있을지도 좀 찾아보고, 로운이가 그래도 좋아하는 게 쌀국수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쌀국수 좀 괜찮은 데가 있나 좀 찾아볼게요. 여기 트램 길이 이렇게 있네요. 트램이 다니는 길입니다. 그리고 점점 이런 홍콩 뭐 이렇게 한자도 나오는 걸 보니까 이쪽이 이제 차이나타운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로운이 저 트램을 좋아해가지고 오늘 트램이라도 한번 태워주면 좋은데 하여튼 빨리 좀 컨디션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많이 안 남았습니다. 오늘 놀고 내일 놀면 이제 돌아가야 됩니다.
제가 멜번에 1년 있을 때도 이 트램을 많이 타고 다녔었는데 그냥 이렇게만 걸어다니면서 보면 멜번이나 시드니나 뭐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은데? 아, 아까 한 3시간 전에 일어났을 때 그냥 일찍 혼자 나올 걸 그랬어요. 일어나겠지 하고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3시간을 방에서만 3시간을 있다가 그냥 혼자 나왔는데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냥 혼자 일찍 나와서 돌아다닐 걸 그랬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 하나도 안 덥고 내일은 조금 일부러라도 오전에 좀 나와서 투어를 해야겠습니다. 날씨가 오전이랑 저녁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이쪽으로 가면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나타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Bank of China, 중국 은행이 엄청 큰 건물이 있고요. 그 어느 동네나 차이나타운을 가면은 그 중국식으로 된 그런 그 문이 있는데, 큰 무슨 문이 있는데 그게 지금 안 보이네요. 거기에 그게 나와야 아, 여기가 차이나타운이구나 할 수 있는 건데, 역시 시드니 차이나타운은 좀 뭔가 다른데요? 되게 깔끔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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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 이 문이 있어야 이제 차이나타운이구나 하는 겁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이제 좀 메인인 것 같은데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길도 넓고 굉장히 이렇게 정리정돈도 잘 돼 있고, 그 전에 가봤던 차이나타운하고는 좀 분위기가 다릅니다. 깨끗해. 와, 나무, 씨. 나무가 이게 씨, 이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엄청 크네, 실제로 보면. 야, 잘 해놨네. 야, 어떻게 이 메인 이 도로에 나무들을 이렇게 멋진 나무들을 쫙 심어놨지? 와, 건물 높이만 합니다. 건물 높이. 여기가 이제 사거리인가 보다. 이쪽, 이쪽. 이 중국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네요. 야, 이 나무 진짜 멋지다. 어? 꽃기.
아직 조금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가게들이 많이 문을 안 열었어요. 여기 이제 또 문이 나오고 나가면 이제 끝인 것 같은데 깔끔하네요, 차이나타운. 허거. 여기는 뭐 쌀국수집은 일단 이쪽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못 찾겠습니다. 일로 좀만 가면 달링하버인가 보다. 여기 지금 달링하버 써 있는데 저희 호텔에서 달링하버가 되게 가까워요. 오늘 저녁에 달링하버를 가볼 계획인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로운이랑 와이프가 다 컨디션이 좋아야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와이프는 일을 하면서 오고 가는 거라서 좀 많이 쉬어야 됩니다. 아, 스포츠바. 멜번에 있을 때도 많이 갔었던 이 스포츠바. 지금 뭐 아침인데도 여기 24시간인가 보다. 뭐야 이거? 순하리 블루베리? 한국 소주도 파나 봐. 아, 일단 지금 햇살도 너무 좋고 제가 최근에 갔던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이제 더운 나라들, 뭐 하와이나 뭐 LA나 뭐 기타 동남아 등등, 라스베가스도 마찬가지고요. 날씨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호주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뭐 건조한 느낌은 전혀 없고요. 당연히 습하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날씨가 원래 하와이가 뭐 가장 좋았다고 느꼈었는데 거기는 또 어떻게 보면 너무 햇살이 또 세고, 거기 지금 제가 도심에 와 있어서 좀 덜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너무 좋아요 지금 날씨. 다시 아까 그 사거리로 왔는데 아, 왠지 거기 아까 그 문 열었던 그 스포츠 바에서 호주 맥주라도 하나 먹고 올 걸 그랬나 약간 후회가 되는데요. 호주 맥주가 되게 유명한 게 VB랑 제가 아는 게 기억나는 게 칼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호주 와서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어요. 맛은 기억은 안 납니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냥 바가 열었을 때 뭐 한 잔 먹으면 딱 좋긴 한데. 와, 씨, 고베 와규.
일식, 한식, 중식, 뭐 베트남, 태국 뭐 없는 게 없어요 여기. 이 건물이 월드스퀘어인가? 이게 저희 호텔에 있는 그 건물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헷갈리네. 아, 여기 이렇게 트램이 가는 길이 있고 그 길이 양쪽으로 인도가 넓고 벤치도 이렇게 쫙 있고요. 좋습니다 아주. 여기가 시드니 완전 메인 거리인 것 같아요. 여기 시드니의 메인 거리. 아, 좋다. 여기 이 길로 다니면서 이렇게 쭉 투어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걸어서 다니신다면은 이 트램이 가는 이 길로. 여기 또 스포츠 바가 또 있네요. UFC. 여기도 지금 오전인데 이렇게 문을 열었습니다. Daily special. 오전부터 들어가서 술 먹기는 좀 그런가? 여기도 펍이 있고. 그냥 걸으면서 볼 때마다 옛날에 멜번에 있던 생각이 계속 나고 그래서 좋아요. 계속 저 호텔 저 뒤쪽 그 호텔 입구 쪽으로만 다녀가지고 이 바로 반대쪽에 이렇게 큰 대로가 있고 중심가인 줄 몰랐습니다. 이제 일어났으려나? 아, 좀 돌아가면 일어나 있으면 좋겠는데. 저 케밥, 어제 갔던 케밥집이 저기 있네. 저희 호텔 후문으로 나오면 여기는 이제 코리아타운이에요. 두끼 보이시죠? 여기 한국 식료품점도 있고 여기 뭐 강호동에 678인가 그것도 있고요. 여기 한식당들이 되게 많아요 이쪽에.
여기 한식당이, 아, 여기 한국 식료품점이 있어가지고 일단 로운이가 정 먹일 게 없으면은 여기서 그 맛있다던 짜장 범벅이라도 하나 사서 먹여야겠습니다. 여기 월드타워 13층에 그 여러 가지 건강식품들 파는 한국인이 하는 매장이 있는데요. 아, 또 엄마가 부탁한 게 몇 가지 있어가지고 어차피 한번 가긴 해야 돼서 한번 혼자 그냥 갔다 올게요. 문 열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문을 안 연 것 같아. 찾긴 찾았는데. 한호. 아, 문 열었나 봐요. 여기. 요걸 사오라 그랬습니다. 프로폴리스 알약으로 된 거. 25% 할인된 가격에 해주셨습니다.
네, 원래는 기존에 120불에 팔았어요.
120불인데 90불에 지금. 이거 이불은 얼마예요?
호주 돈으로 90불이요.
90불. 이게 사이즈는?
호주 돈이 90불이에요. 참 죄송해요. 싱글 사이즈가 호주 돈으로 170불, 170, 180, 190.
네. 아, 190. 프로폴리스 사탕은 10불고요. 치약 여기 뿌리는 거 다 있습니다. 푸른 홍합도 있고 마누카 꿀도 있고.
가요.
이거 이불 사면 이 가방에 담아주시는 거예요? 이불을?
아니, 압축해드려요.
이 가방은 뭐예요? <laughs> 버버리가.
거기에 약물불이 들어있어. 거기에 이제 신상. 저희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조금 오래된 거.
신상 이불. 버버리 백.
그래서 신상이라서 저게 괜찮으실 거예요.
서비스로 이 프로폴리스 치약을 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laughs>
한호였나 이름이?
네, 한호 건강식품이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10층이 그라운드요.
네.
오른쪽이요. 코너 돌리시면 돼요.
네.
갈게요.
아주 친절하시고 가격은 싸게 샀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이거 지금 카드가 갑자기 저기 기계가 안 돼서 그냥 계좌이체로 했고요. 환율은 좀 우대 환율로 해주셔가지고 77,000원? 800원? 한 78,000원에 지금 1년치 샀습니다. 이게 이제 1년치 먹는 프로폴리스 하루에 한 알씩 1년 동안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치약을 서비스. 아, 이제 방을 가면 일어나 있겠죠? 제발. 아, 괜찮은 카페들도 많이 찾아놔서 또 호주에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그 아몬드 라떼? 그거 있잖아요. 제가 호주에 있는 동안에는 그때는 커피를 먹을 줄 몰라가지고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뭐 flat white도 유명한데 그것도 한 번도 안 먹어봤고, 근데 아몬드 라떼 먹고 싶은데 또 그냥 아무 데서나 먹기는 싫고 좀 그 예쁜 데를 찾아놨는데 또 로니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방으로 가서 한번 다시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저희 호텔 건물 1층에도 카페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도 뭐 신선한 거 과일도 있고 뭐 다 좋은데 아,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셔야 되나. 커피 못 먹은 지 지금 3일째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얼음을 못 먹은 지도 한 3일 됐습니다. 얼음을 파는지 한번 가봐야겠어요. 얼음. 지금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봤을 때 절대 일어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일어났으면 아마 연락이 왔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커피든 뭐 술이든 뭐든 한 잔 마시고 가야겠습니다. 여기 지금 아이스 드링크도 있고 커피도 있고 술도 파는 것 같아서 이 집에 한번 가볼게요. 이름은 마키아토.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호텔 바로 앞에 리아라는, 여기 리아라고 써있죠. 여기 이게 환전소인데 여기가 가장 환율이 괜찮다고 하니까 여기서 저도 환전을 좀 해야 돼서 이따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식도 있고 big breakfast도 있고 tap beer, 뭐 와인, 칵테일 다 있습니다. 아, 여기 들어가서 좋아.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 지금 아침인데도 좋은데?